자, 앨리스 버프, 케넨 버프, 뽀삐 버프, 바루스 버프. 악마가 지금 진짜 좋네. 확률이 사십, 육십, 팔십이면. 악정 한번 갈까요? 악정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. 악마 정찰 내 운으로? <laughs> 할 말이 없네 진짜. 사람이 할 말이 없어지면 화를 낸다 그러잖아요. <laughs> 나 진짜 화낼 뻔했어 방금. 악마 만들려면 최소한 연운이랑 뒤집개가 있어야 되거든. 연운부터 하나 먹어가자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이게 제일 좋겠다.
데마시아의 영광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.
이기면서 갈지 지면서 갈지는 지면서 가겠다. 뒤집개를 어떻게든 첫 번째나 두 번째 초밥에서 먹고 생각합시다. 이게 왜 나와? 연패해야 되는데 니가 또 왜 나오냐? 아니 왜? 아 미치겠네. 이거 하면 합쳐지는데. 바꾸자. 기분이 좀 나빠. 어, 안 먹었다. 악마 먹었다. 뒤집개 뒤집개 뒤집개. 왜 이렇게 하이 텐션이냐고요? 지금까지 재수가 졸라 없었거든요. <laughs> 이성가렌으로 변신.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좋긴 한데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아니 돌았나? 왜 얘들이 계속 나와?
정화될 것이다.
황당해서 내가.
학살을 택했지.
근데 정찰에다가 악마의 제국까지 가는 거는 개바 같은. 일단 얘를 사자. 제국 다리 삼성은 내가 잘 모르겠는데 얘는 살 수 있을 것 같다. 에라이씨. 깨트마. 지금 내가 먹을 것도 없고 뭘로 뭘 가야 될지 아직 감이 좀 안 와요 지금. 기다려.
Oh no.
아니? 뭐야? 클릭도 안 돼. 클릭 안 돼.
악마가 무슨 템인지 모르겠다고요?
클릭이 안 돼, 쌍!
그러면 엄약 한번 어떠하오십니까?
귀족이 뜨지도 않기 때문에. 귀족이 떠야 뭐 와 내가 이러겠는데 귀족이 쳐 뜨는 꼬라지를 못 봐서 제가.
얘를 주자. 그리고 지금 제가 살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뒤 뭐야 이거! 얘한테 일단은 무장해제 하나를 주고
지금이야, 빨리.
뺏어야 돼. 얘를 악마를 하나 더 주고 킨드레드 딱 주면 되는데 이거 킨드레드 머리가 너무 복잡한데 이거.
반가워져.
이블린 하나 이거 바꿔서 들어가고. 오, 슬슬 태우기 시작한다. 악정. 이거 왜 나와 이거. 킨드레드가 일 번입니다. 씨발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 내꺼 내꺼 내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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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먹었다! 내가 먹었다 저거! 얘만 안 죽으면 돼. 내가 보기엔 얘만 안 죽게 탱탱 몰아주고. 자, 모렐 모렐 없으니까 일단 이거 해가지고 사악마를 띄운 다음에 이거 하나를 주고 필요 없고 모렐로 소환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자, 여기서 악마를 더 넣을 거 있나? 제국 이 제국 이 제국 삼 제국 사 제국 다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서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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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필요가 있나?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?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? 악마를 두 개를 줄이고 팔아버릴까 그냥? 필요도 없는데. 아, 정찰 때는 뛰어야 되는데. 아! 아이 스웨인 형님 잘 싸우시네 지금.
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? 무자비
야, 검사 버프 셋 나와야 돼 셋. 좋았어. 칸만 늘리면 됩니다 일단. 야, 야 됐다. 버텨라. 내 법을 해서 들어가고 사정찰대를 띄웠는데 이게 악마라 가면 하나 더 악마가 되거든. 그러므로 이렇게 가는 게 맞다. 사정찰 사, 이, 유, 유령, 악마, 기사, 제국 이렇게 띄우는 게 맞다. 자, 아이씨들 아이씨들 스킬 쓰지 마세요. 스킬 쓰지 마세요. 스킬 쓰지 마세요. 스킬 쓰지 마세요. 다 태워버릴 겁니다. 아이씨들 스킬 쓰지 마세요. 스킬 쓰지 마세요. 스킬 쓰지 마세요. 다 태워버릴 겁니다. 아, 많아. 어? 아니? 이렇게 이쁘게 들어오다니? <laughs> 존나 이쁘게 들어오는데 이거? <laughs> 아, 뭐 다 빗나가! 야, 한 대도 맞아봐 좀!
피바다를 만들어주지.
두 분까지만 이성되면은 어떻게든 칸 늘려서 얘들 넣으면 사실 악마를 육을 만들 필요까지는 없어 보여요. 제가 보기에는 잘 싸우거든. 지금 되게 잘 싸우는 편이라 갑자기 터지지는 않을 거고. 자, 변신. <laughs> 존나 세 씨. 야, 태워!
어, 뭐야? <laughs> 왜 눈앞에 데려가지? 잘 가라.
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?
음? 자, 지금은 이거 먹으면은 졸라 좋긴데 내가 과연 먹을 수 있을까라는 건데 못 먹겠죠? 내 밑에 지금 네 명이나 있어서. 얘 못 먹었을 때를 대비를 합시다. 백 퍼센트 못 먹죠. 비싼 거 사가자. 음. 이 새끼 도발하네. <laughs> 아니 저거 내, 내, 날, 날 견제한 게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? 그냥 이렇게 합시다. 그죠? 지금 보시면 앞라인 안 죽으면 이득 보죠, 확실하게. 얘가 안 죽으면 좀 이득이 있는 것 같아서. 이 새끼 내 거 가져간 놈 아니야? 야발놈이. 자, 유령을 띄우는 것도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만 음, 제 생각에는 이게 조금 더 셀 것 같아요, 지금 상황에서는. 아, 미쳤나 진짜. 어, 뭐야? 녹았어? 소리가 들렸는데 없어졌네? 아, 아니구나. 내가 녹였구나. <laughs> 우와. 오케이. 야, 이딴 놈이 나와서 뭐하게. 아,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이성 안 떠가지고 질 수도 있겠는데. 아, 이성 안 떠서 질 각이 약간 있습니다만. 존나 세네. 너 일성 맞냐? 너 일성 맞냐? <laughs> 와, 네가 평타를 안 맞겠다면 나는 궁만 맞춰서 너를 죽이겠다. 궁 맞다 보면 뒤지겠지 뭐. 꺼져. 오케이, 이성득은. 그냥 육십 퍼센트로 마나만 빨아도 지금 마 육십 퍼센트가 졸라 높아, 내가 보기에는. 애들이 그냥 그냥 털려. 마나가 마나가. 그래도 여러분 육악마 한번 보고 싶으시지 않으십니까? 보고 싶죠? 갑시다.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걸 봐야 돼. 나도 이게 너무 궁금해요. 자, 팔십 퍼센트로 태웁니다. 지금부터는. 그냥 때리면 마나 다 타요. 내가 지금 내가 봤을 때 때리면 그냥 마나 타야 돼. 그냥. 그리고 사실 약하지도 않아. 다 이성이야. 내 악마는 다 이성이야 지금. 쇼진을 얘한테 주자. 씨씨씨씨씨씨기. 막 때리면 마나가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못해.
일단 mana가 털리고 시작을 하거든요. 일단 mana가. 그러니까 아니 애초에 스킬 덱이 아니다 하더라도 스킬은 중요한데, 자 스킬 덱이 아니라도 스킬은 중요한 법인데 너 죽었어. 그래서 얘 지금 요들 완성해서 오십 퍼센트 회피인데 요들을 이 정도로 태웠으면 요들 빼고는 다 타요. 그냥 활활 타올라. 요들이 아니면. 요들 아니면 진짜 버닝썬이야.